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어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삶과 행동의 기준, 즉 우리의 심판이 되실 때에 바로 그 예수님이 나의 모든 삶과 행동의 심판이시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 심판에 따라서 그 예수님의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평강의 은혜를 얻지 못하는 것은 내가 생각하거나 또 느끼고 의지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기준이 예수님께 있지 않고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이 경기의 심판이 되시지 않고 세상이, 세상적인 기준이 또 사람들의 기준이 그런 평가와 가치 기준이 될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강을 얻을 수 없다. 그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심판이 되신다라고 할 때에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심판에, 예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이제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베드로를 보면은 베드로가 물에, 어, 물 위로 걷다가 물에 이제 빠지게 되죠. 그 이유가 뭡니까? 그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어, 풍랑이 이는 이 바다를 보았을 때에 바로 그 바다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보면은 결국 그 세상의 파도와 같은 그런 것들에 우리가 흔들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우리가 세상적인 기준에 따라서 내 마음이 거기에 따르지 않는가. 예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어, 세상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것의 인정을 받으려고 그 기준에 자꾸 이렇게 맞추려고 내가 살아가다 보면은 그리스도의 평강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그 세상의 기준이나 세상 사람들이 평가하는 그 기준에 우리 자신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요. 아주 뭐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뭐 돈, 어, 경제적인 문제도 그렇죠. 예. 세상 사람들이 잘 사는 기준에 우리가 다 맞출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소수죠. 예. 그런데 내가 맞출 수 없는 기준에 자꾸 이렇게 내가 그것을 의식하고 그것에 따라서 자꾸 살려고 하면은 어, 내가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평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기준에 맞추어서 산다라고 할 때에는 예수님께서는 어, 그 예수님의 기준에 맞출 수 있도록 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고, 또 예수님을 따라 살 때에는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의 은혜로 모든 상급을 주시기 때문에, 그것은 내가 믿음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그 예수님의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은 그래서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세상에 주는 것 평강과 같지 아니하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예수님께서 주신다라고 할 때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은 우리가 확실하게 얻을 수 있다는 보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자들도 보면은 우리가 여러 번 나누었습니다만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누가 크냐, 쉽게 말하면은 더 이렇게 권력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어, 서로 이렇게 다투는 모습들을 보이죠. 그래서 결국 이 어, 앞에서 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리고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벗어버리고 또 죽여야 될 땅에 있는 지체, 그 악한 것들이 바로 우리의 평강을 빼앗아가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제자들이 서로 이렇게 다툼으로써 제자들 사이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지 못한 이유는 그들 안에 있는 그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때문에.
그것들이 바로 그들의 평강을 깨트리는 그러한 주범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고 지배하면은 그게 바로 이제 하나님 나라죠. 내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장 행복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에 철저하게 복종하면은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 평강의 왕이다라고 할 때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가져가 주신다라고 할 때 평강의 왕이에요, 왕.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왕이 되셔야지 내 마음에 평화가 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이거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알 수가 있죠. 세상에서도 어떤 나라가 평화롭지 못하면은 그 나라에 어떤 반란이 일어나면은 그 나라의 주권에 따르지 않는 그런 예, 그 반란이 일어나면은 그 나라는 이제 내란 상태가 되죠. 예. 미국의 남북 전쟁이나 뭐 육이오 전쟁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의 남북 전쟁도 이 그냥 어, 그 이제 영어 표현으로 내란이라고 하는데, 어, 이 노예 해방에 대한 그 그러한 어, 것들에 따르지 않는 어, 남부의 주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키면서 남북 전쟁이 시작되는데, 미국 역사에서 가장 끔찍한 그런 수많은 인명이 예, 피해를 입은 그러한 전쟁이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통치에 복종하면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만, 예수님의 통치에 우리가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으면은 그 평화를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이 땅에 있는 지체를 버려 죽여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땅에 있는 지체라는 것들이 어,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자꾸 이게 우리가 거듭남으로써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서 <laughs> 죽이신 바로 그 죄와 사망의 권세가 바로 나를 주장할 때에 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땅에 있는 지체를 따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 머리고 예수님이, 우리는 예수님의 지체입니다. 그런데 땅에 있는 지체라는 것은 머리가 예수님이 아니고 옛사람, 옛사람을 지배하는 죄와 사망의 권세가 바로 땅에 있는 지체의 머리. 그것을 따라서 행하면 당연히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과 나는 원수 상태가 되는 거죠. 전쟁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거짓 평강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거짓 평안하는 게 뭐냐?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따를 때에 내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그냥 따르니까 어, 평온한 것처럼 보이는 상태예요. 내가 그 죄와 마귀를 따르면은 마귀가 나를 어, 겉으로 보면은 평안한 상태처럼 보여요. 그 아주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제 그런 아주 극단적인 예를 들면은 이제 무당신이 내린단 말이죠. 무당신이 내렸을 때 무당신이 내리는 대로 무당을 하면은 평온해져요. 근데 무당신이 내렸는데도 그걸 따르지 않으면은 막 몸이 아프거나 여러 가지 그런 이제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 무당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런 문제들이 사라지게 돼요. 우리가 이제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었습니다만 세상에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의 기준에 맞춰서 내가 살면은 겉으로 보면 표면적으로 보면 평화로운 것처럼 생각될 수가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예전에는 그런 문제가 많았습니다만 이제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를 믿으면은 그때부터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일들이 생기게 돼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특히 이제 가족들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명절 되면은 이제 제사를 지내는데 어 예수를 믿고 제사를 안 지내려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이 생기죠. 어떻게 보면 가정의 평화가 깨어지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어 예수를 믿어도 뭐 어 제사도 지내고 다 맞춰주면은 뭐 어 좋은 게 좋은 거다 식으로 평화가 찾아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상과의 관계에서 내가 평화로운 상태가 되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나는 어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예수님과는 평화로운 상태가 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세상과 평화로운 상태에 있다면은 바로 그것은 내가 세상 권세에 복종하면서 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살려면 사실은 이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오죽했으면 죽이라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죽이려면은 땅에 있는 지체가 그냥 죽겠습니까? 어? 죽이려고 하면 그냥 가만히 날 죽여라 라고 뭐 그렇게 예, 가만히 있겠어요? 그 죽이려고 하면은 완전히 싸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 십이 장에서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는 싸우지 아니했다라고 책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만, 말 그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려면은 내가 그냥 땅에 있는 지체를 따라서 그냥 행하면은 어? 별로 이렇게 싸울 필요도 없고 내 안에서 싸울 필요도 없고 없단 말이죠. 그러나 그것을 내가 안 하려고 하면, 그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려고 하면은 내 자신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피같이 흐르도록 그렇게 내가 그것과 싸워야 돼. 그것과 싸우면은, 땅에 있는 지체들과 싸우면은 내가 평화를 잃어버리는 것 같지만, 중요한 것은 그 싸워서 이겨서 정복하고 다스려야지 그때 참된 평화가 오는 거죠. 그리스도의 평강은 머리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주권자로서 따르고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가 그 주권에 복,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에 복종하지 않는 것들과 싸워서 이기고 어, 그것을 내가 다스릴 수 있게 될 때, 머리 되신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다스릴 수 있게 될 때에 우리에게 평, 그리스도의 평강이 찾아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한 우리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모든 싸우는 일에 있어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싸우면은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승리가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는 거죠. 그러나 싸우지 않으면은, 땅에 있는 지체와 싸우지 않으면은 내 안에 그것들과 싸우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평화가 찾아온 것처럼 착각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뭐 생각해 보면 땅에 있는 지체, 뭐 탐심이나 뭐 분노나 이런 것들이 나를 지배하면은 내 마음이 평안합니까? 내가 그걸 따른다고 평안해집니까? 아니죠. 그걸 따르면은 오히려 갈수록 더, 어, 뭐 예수를 믿는 것과 상관없이 예, 내 마음에는 어, 평안이 없고 계속 투쟁 상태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도 싸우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내 마음도 불편하고, 불편할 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도 괴롭죠. 세상에 물질적인 것들을 보고 탐심을 가지면은 마음이 절대 평안할 수가 없죠. 시기 질투가 나고 불평 불만이 나고, 그죠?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부당한 방법으로 그것을 탐심을 채우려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과의 평화도 깨어지네. 그게 거짓 평화예요. 그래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지 않으면은 우리 마음과 우리 삶의 평화는 절대 찾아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복종하지 않으면 절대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은 요즘 주일 말씀에 나눈 거 있는 것처럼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그들이 싸워서 이겨야지 평안이 찾아오는 거지, 싸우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고 타협하면은 일시적으로 평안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오히려 더 큰 그들의 멸망하게 되는, 그래서 평화를 잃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평강의 원리를 잘 알고 내가 정말 무엇을 따르고 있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통치의 평강의 왕 되신 예수님께 순종하면서 살고 있느냐. 내 마음에 만약에 평강이 깨어진다면은 아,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세상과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 따라서 세상이 나의 심판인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는 심판인 것처럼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또 내 안에 어떤 악한 지체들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지 않아서 그것들이 예수님께 반역하고 그래서 내 안에 평강이 없는가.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살펴보고 점검해보고 그런 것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그것들을 예수님의 통치에 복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우리가 그런 자리까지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주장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렇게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예수님 앞에서 주님, 천이, 주님이 저의 주님이십니다. 평강의 왕 되신 예수님만이 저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의 인정을 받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저의 심판이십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는 가운데 주님, 예수님의 주권에 따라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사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